토시.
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.
그럴 수 없군.
은신 모드로 전환.
해봅시다. 은폐 기술 덕분에 경비병들은 날 볼 수 없습니다. 내가 모조리 처리하죠. 보죠. 하고 싶군요. 다리 건너에 포탑 보이시죠? 저건 은폐 상태인 저를 감지하고 주위에 알릴 겁니다. 사이오닉 폭발로 해병 여러 명을 제거해보죠. 전 이걸 정신 폭발이라 부릅니다.
조금만 버티시오, 토시. 대원들이 당신을 지원하러 가고 있어.
기억하십시오. 지원군만 계속 보내주면 됩니다.
잘했어, 토시. 병력을 전방 배치하겠어.
토시, 첫 번째 수용소가 근처에 있습니다. 수감자들을 풀어주면 아군이 되어줄 겁니다.
왜 날립니까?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모두 움직여. 토시, 전진 기지를 차리는 동안 놈들을 좀 막아주시오.
잘했어, 토시. 저들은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거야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토시, 두 번째 수용소가 근처에 있습니다. 새 친구를 사귈 시간이군요.
걱정하지 마셔, 토시. 포로를 풀어주는 동안 우리가 놈들의 주의를 끌 테니까.
틀을 쓰지요.
저 친구들을 풀어줬으니 이제 여길 바로 뚫어버릴 수 있겠군. 토시, 수고했어.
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레이, 결국 괴물을 풀어놓고 마는구나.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.
벽이 무너진다. 형제 자매여, 이제 자유다. 새로운 삶이.